네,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어우, 이쪽 캘리포니아는 다시 여름이 오는 것 같아요. 너무 덥습니다. 자, 오늘 제 선악의 대쟁투 18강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자, 지난 시간에 노아 홍수에 나타난 선악의 대쟁투 강의를 드리다가 시간이 모자라서 다 말씀 못 드리고 오늘 그 두 번째 이어서 말씀드립니다. 이 가인과 아벨 제사는 그 후손에 의해서 계속 연맥을 이어갔죠. 가인의 후손들은 악의 제사를 계속했고 아벨의 후손은 아벨이 살해당한 후 아담과 하와가 아벨 대신 세 번째 아이를 낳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름이 셋이에요. 그 후손들을 통하여 아벨의 정통적 제사가 계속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이 악의 제사를 드리는 이 가인의 후손들, 이 세속 사람들이 득세해가지고 셋의 후손들을 타락시키면서 지구는 악으로 편만하고 차고 넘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 시대가 바로 노아의 때였죠. 성경은 그 당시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나옵니까? 네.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이제 셋의 후예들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린 자들이죠. 그리고 사람의 딸들은 예, 가인의 후예들로 세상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렇게 이들이 서로 짝하여 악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얼마나 악이 심했는가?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예수님 이 땅에 재림하실 때와 똑같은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바로 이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때가 바로 이러한 죄악의 상태가 다시 한번 반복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악이 극도로 관영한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한 인물을 일으켜서 선의 계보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고 정통적 예배가 중단되지 않도록 하는 일을 하시는데 그 인물이 바로 노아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이 노아는 예수님의 모습을 너무나도 꼭 닮았습니다. 예수님이 완전한 의인이신 것처럼 노아도 완전한 의인이라는 것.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와 늘 동행하신 것처럼 노아도 하나님과 늘 동행했다는 점. 또 예수님께서 회개의 기별을 증거하신 것처럼 노아도 회개의 기별을 전하면서 의의 기별을 증거했다는 것도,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한 것처럼 홍수가 내려서 세상을 멸망을 앞에 둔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께서 전도하는 노아를 잡아 방주에 닫아 놓으시는 모습도 너무나도 비슷하죠. 하나님이 교회를 세운 것처럼 노아도 구원의 보루인 방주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노아의 방주를 짓는 과정을 통해서 이 선악의 대쟁투의 모습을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노아는 노아의 식구들만 방주를 짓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노아의 식구들 고작해서 8명이잖아요. 8명이 물론 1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방주를 지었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일부러 많은 사람들을 노아가 품삯을 주면서 방주를 짓게 함으로 이 방주의 의미를 설명한 사람이라도 더 아주 직접적으로 설명을 듣게 하려고 했을 거예요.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 영감의 말씀인 부조와 선지자에 있는 말씀 보면 그러한 것에 단서가 좀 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부조와 선지자 95쪽에 보면은 이 굉장한 건조물, 다시 말해 방주죠. 방주의 건축 공정은 느리고도 힘들었다. 나무들의 엄청난 크기와 그 재목의 특성 때문에 더 강한 체력을 가졌던 그 당시 사람들에게도 지금보다 목재를 준비하는데 훨씬 더 많은 노력이 들었다. 그 공사를 완전하게 하기 위하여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다 했지만 그 방주 자체만으로는 지상에 임할 큰 폭풍으로 견뎌낼 수 없었을 것이다. 이게 보면은 뭐 엄청난 이 노력이, 인간의 어떠한 그러한 이 공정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표현을 봐서 뭐 꼭 이게 이제 그렇다고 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참여를 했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방주 밖에서만 일한 것도 아니고 방주 안에서 이렇게 일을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런데 정작 홍수가 났을 때 이 방주 안에서 열심히 일했던 많은 사람들 중에 노아의 8 식구 외에 다 어디로 갔습니까? 방주 밖에서 멸망을 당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도 이 지구의 종말 마지막 때에도 이런 현상이 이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방주 아닌 이 교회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정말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열심히 방문도 다니고 전도도 하고 교회 생활을 합니다. 그러나 정작 심판이 이르러 왔을 때 과연 몇 사람이 교회 안에 남아 구원을 받을 것인가? 예수님은 약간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에게 이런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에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인자가 올 때, 파루시아, 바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 말은 보기가 많다는 거예요. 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정말 예수님 오실 때 살아 승천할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 좀 염려가 되죠. 예, 노아 당시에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예, 뭐 추정해보면 뭐 10억 이상이 됐을 거라고 봅니다. 그 당시에. 그런데 고작 구원받은 사람 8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방주 안에서 열심히 일한다고 해서 다 구원에 이를 건 아니에요. 열심히 방주 안에서 제대로 신앙을 해야 되죠. 자, 그 당시에 사람들이 얼마나 악했으면 이 인간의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이적을 눈앞에 보면서 아주 분명한 징조가 있었죠. 그 비가 오기 전에 아주 분명한 징조가 있었는데 그게 뭘까요? 예, 다음 이 그림을 보면은 노아 방주가 다 지어지자 하나님께서 짐승들을 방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정결한 짐승 7쌍씩, 부정한 짐승 2쌍씩 다 들어가도록, 각종 짐승이 들어가도록 하시지 않았습니까? 이거 뭐 노아가 노아의 8 식구가 잡아다 집어넣나요? 어떻게 이렇게 큰 이 낙타라든지 기린이라든지 이런 커다란 코끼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잡아 집어넣습니까? 하나님의 전적인 초인간적인 능력으로 기적적으로 이 짐승들이 이렇게 줄을 맞춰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건 분명한 홍수가 일어날 것에 대한 최후의 징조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사람들은 이 엄청난 광경을 보면서까지도 무시해버립니다. 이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재림의 징조들이 속속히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문을 펴고 뉴스를 보고 하면은 이게 바로 재림의 징조의 그러한 마태복음 24장, 누가복음 21장, 마가복음 13장의 그 예언이 성취되고 있는 장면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도 사람들은 무시합니다. 심지어 기독교인들도 크리스찬들도 무시하고 있어요. 심지어 재림을 기다린다고 하는 재림 성도들은 어떤가요? 참으로 이게 재현되지 않는다고 볼 수 없어요.
여러분, 노아 홍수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 있을 최악의 세상에 대한 심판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노아 홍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방주를 타고 구원받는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 유월절에서 구원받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그 안에 거하는 것처럼, 라합이라고 하는 이 기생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창에 뭐예요? 붉은 줄을 내리고 그 집 안에 거하여 있을 수밖에 없는 그게 유일한 길인 것처럼, 노아 당시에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 방주를 타야 하는 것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여러분 심판에 견딜 수 있는 유일한 오늘날의 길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해야만 오직 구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예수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는 거예요. 요새 무슨 종교 다원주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완전히 사단의 주장이죠. 오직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살아도 예수가 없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방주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노아 방주는 예수님께서 친히 착안하시고 계획하신 것이지 결코 인간의 발상한 작품이 아닙니다. 왜요? 구원의 원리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구속의 경륜과 죄인의 멸망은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세워두신 그분의 뜻과 같이 이 방주의 실체도 바로 그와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0절에 보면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리신 바 되나 이 말세에 너희로 위하여 나타나신 바 되었다. 방주에 노아가 탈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방주를 지은 그 애쓴 수고 때문에 노아가 방주 타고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 노아의 여덟 식구가 방주 타고 구원받은 것은 그들의 노력, 그들이 애썼기 때문에 120년 동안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구원받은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 8절에는 분명하게 얘기했어요. 노아가 아주 의인이었다, 뭐 노아가 주님과 동행했다라는 많은 표현이 있지만 그러나 그랬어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그렇다. 이게 은혜를 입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여러분, 칭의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입혀주신 의에 의해서 그가 구원을 받은 거지 뭘 노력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그 당시 사람들이 회개하고 방주로 들어왔다면 하나님은 한 사람도 돌려보내지 않고 다 방주에 태웠을 겁니다. 예, 마찬가지로 우리가 얻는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얻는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에베소 2장 8절의 말씀 보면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방주는 세상의 상식과 맞지 않는 아주 초자연적인 계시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노아가 방주를 지을 때 사람들은 배라고는 보지 못했어요. 예. 비가 내린 일도 없었고 강가에 배를 지은 것이 아니라 산 위에 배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노아 당시에 비가 오지 않았다는 거 잘 아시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예. 여러분, 안개로 땅을 적셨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비도 한 번도 본 일이 없는데 비가 온다고 큰 배를 만들어서 그것도 산에다가 완전히 인간 상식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예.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 도리도 세상의 상식에 맞지 않는 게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세상 상식으로 구원의 상식을 이해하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고 잘못 갈 거예요. 여기 보세요. 예수님 당시에 한 사람이 와서 아버지 돌아가셨어요. 예수님 제자 되고 싶은데 아버지 장례 지내고 와서 예수님 따르면 안 될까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너는 죽은 자는 죽은 자에게 맡기고 나를 따르라. <laughs> 세상 상식에 맞지 않아요. 여러분, 세상에는 전쟁통에서도 부모 죽으면은 휴가를 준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게 부모에 가서 마지막 장례를 치르게 하는 것이 상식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나를 먼저 따르는 것이 상식이에요. 여러분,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거 여러분 막 슬퍼서 애통하는데 어떻게 그걸 복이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나 주님은 그것이 복이라고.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 이야, 이건 세상 상식에 맞잖아요. 너도 한 대 때려라. 이게 세상의 상식입니다. 성경에는 많은 부분들이 세상의 상식과 맞지 않아요. 노아 홍수 때 노아 방주의 비상식적이었던 것처럼 말이죠. 예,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하며 그 관점으로, 그 가치관으로 보며 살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는 말이죠. 특별히 방주의 길이가 여러분 300규빗 약 150m, 넓이가 50규빗 약 25m, 높이가 30규빗 15m나 되는 거대한 선박인데, 뭐 어떤 분은 그래요. 옛날에 그 규빗이 그 모세 당시의 규빗은 이 팔꿈치에서 이 손끝까지 약 50cm 정도인데, 그러나 옛날 사람들은 아담이 약 3m 정도 된다고 그랬죠, 키가. 그러니까 더 컸을 거라 이런 <laughs> 생각도 있습니다만은, 모세가 이 글을 기록했기 때문에 자기의 그 길에 저에 맞춰서 그렇게 썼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엄청난 이 구조물에 문은 딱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문이 딱 하나로 들어가도록 돼 있어요. 전혀 문이 없습니다. 위에 창이 있죠. 예수님의 문이라는, 예수님께서 당신을 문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오직 나를 통해서만 들어가야, 내 문을 통해서만 들어가야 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를 통하여 들어오지 않는 자는 도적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여기 요한복음 10장 9절에 보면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는 꼴을 얻으리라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구원은 오직 예수님에게만 있다는 것을 이 노아 방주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는요, 이 방주의 많은 치수들이 주님으로부터 아주 분명하게 제시되었어요. 길이는 얼마, 높이는 얼마, 넓이는 얼마, 치수가 다 나왔는데, 그런데 말이죠, 오직 이 문의 치수만큼은 언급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노아 방주의 이 문에 대한 것은 치수가 없어요. 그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아무리 크고 무거운 죄를 진 진진자라 할지라도 그 문을 통과할 수 있음을 은연중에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이렇게 영적으로 한번 묵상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주는 계획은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웠어도 방주를 건립한 것은 노아와 노아의 여덟 식구, 그리고 노아가 고용한 사람들이, 인간들이 방주를 지었다는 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결국 하나님은 설계시고, 설계사시고 인간은 건축자라는 거예요. 이 말은 하나님과 인간이 연합을 이루어서 구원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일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성육신하게 하심으로써 인성과 신성이 연합된 것처럼 말이죠. 아울러 영혼 구원 사업은 결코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지 않고 천사들을 시켜 하지 아니고 인간을 통하여 하시게 한다는 모습의 하나의 예표가 아니겠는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방주에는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을 칠하면서 그 방주에 물이 새지 않도록 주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자, 성경 볼까요? 창세기 6장 14절에 보면 너는 잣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짓되 그 안에 간들을 막고 역청으로 그 안팎에 칠하라. 여기에 나오는 역청이라는 말, 그리고 칠한다라는 말, 요게 말이죠. 히브리어로 역청이 코페르라는 말이에요. 이 코페르라는 말인데 이것은 이 역청이라는 그러한 말로 표현하기도 했지만은 이 의미상으로는 이게 바로 atonement, 구속, 속죄, 예, forgiveness, 용서 같은 그런 단어가 이 바로 이 코페르입니다. 근데 이 칠하다라는 말은 또 카파르라는 말을 사용했어요. 예, 여러분 이 카파르라는 말은 덮다, 속죄하다. 그러니까 모든 죄를 덮어서 그 죄를 완전히 끝내준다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방주에 역청을 칠하라는 말, 이 단어가 완전히 이 salvation에 대한, 구속에 대한, atonement에 대한 아주 중요한 단어를 여기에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방주를 띄우는 엄청난 이 물은 죄악의 홍수라고 보면은 이 죄악의 물이 이 방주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뭐가 칠해졌다는 거예요? 예, 구속이 칠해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칠해졌다는 거예요. 예, 그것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덮다, 이 카파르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지성소에 있는 법궤가 있잖아요. 그 법궤 뚜껑이 시은자, 가장 중요한 기명이거든요. 그 속죄소, 시은소, 이름도 세 가지로 나와 있어요. 우리 한국말로는. 예, 이 시은자, 속죄소, 시은소, 이 중요한 이게 말이죠. 여기에서 하나님이 내가 너와 만나겠다고 말씀하시고 여기에다가 속죄의 피 7번 뿌리면서 속죄가 이루어지는 거. 하나님의 보좌잖아요. 그게. 근데 놀랍게도요. 여러분 노아 방주를 영어로 아크라고 하는데 여러분 성소 법궤를 아크라고 한단 말이에요. 영어로. 이걸 같이 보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법궤 뚜껑이 바로 누군지 아세요? 예수님이에요. 그 힐라스테리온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히브리어로 속죄소 딱 두 번 나와요. 하나는 로마서 3장 25절에 나오고요. 하나는 히브리서 9장에 나와요. 그래서 이게 똑같이 화목제물이신 예수님을 로마서 3장 25절에 얘기하고, 그 다음에 히브리서에서는 그 실라스테리온이라고 하는 이것이 속죄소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속죄소가 바로 예수님이에요. 법궤 뚜껑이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법궤 뚜껑으로 표현됐을까요? 법은 뭘 얘기합니까? 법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은 여러분, 법은 죄를 지면은 정죄하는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면 하나님의 법이 정죄한단 말이에요. 그 너의 죄의 삯은 사망이야 라고 법이 얘기한다고요. 그래서 죄 지은 인간에게는 그 법의 정죄로부터 커버를 당할 그러한 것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법의 정죄에 이것을 인간 대신 덮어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속죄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당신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를 덮어줌으로써 카파르 바로 하면서 우리가 영원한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냥 덮어줄 때 여러분 사랑스러운 사람들 이불 덮어주는 듯이 이불 덮어주는 것도 사랑의 표현이지만 예수님의 덮어주면요, 강제구 소령처럼 자기 부하에 잘못 던진 수류탄으로 부하들 다 죽게 되었을 때 강제구 소령이 어떻게 했어요? 자기 몸을 덮어가지고 자기는 완전히 산화되고 그 부하들을 다 살려냈던 그런 덮음이에요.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은 다 갈기갈기 찢겨지고 그리고 그 덮음으로 우리 모두 인류가 살게 됐다는 얘기죠. 그게 이 방주에 언급이 돼 있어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에요. 자, 말씀을 오늘 마치면서 여러분, 이 방주가 석청을 잘 노아가 칠했을 때 여러분 물이 새지 않고, 그래서 자기가 칠한 노아의 여덟 식구가 방주의 역청을 잘 칠한 그것을 통해서 결국은 이 방주가 이 뇌성복력과 엄청난 물결 속에서도 물이 새지 않고 살아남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얼마나 우리에게 잘 칠했느냐, 얼마나 예수님의 그 구속을 내 마음에 적용하는 것을 가지고 이 마지막 예수님 재림 직전에 엄청난 이 죄악의 노도와 같은 물결을 견뎌낼 수가 있느냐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믿은 그 믿음을 가지고 결국은 이 죄악에서 승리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 말씀 잘 들었습니까? 노아 홍수에 이런 엄청난 선악의 대쟁투에 구속의 원리가 들어있다라고 하는 사실 오늘 말씀드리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 구원의 방주를 통해서 또 노아의 행적을 통해서 그 당시에 여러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종을 울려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애절한 호소를 하시는 마지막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서 노아의 여덟 식구처럼 구름 방주를 타고 하늘 본향까지 이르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